손을 드시고요. 서약에 크게 예라고 대답하십시오. 그 소리가 사랑의 내용과 비례합니다. 신랑 김이삭 군이여, 지금 곁에 서 있는 신부 박기쁨 양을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그대의 아내로 영접하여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강건하거나 병들거나 부유하거나 가난하게 되는 모든 경우에서 사랑하고 존중히 여기며 도와주고 보호하며 진실한 부부로서 일정한 부부의 대의와 정조를 지키기로 하나님 앞과 이 모든 증인 앞에서 굳게 서약합니까?
네!
예. 아무리 기뻐도 절제를 해야 됩니다. 우리 신부, 예, 신부 고개로 그래 하십시오. 또 기뻐서 웃고 이러면 안 됩니다. 우리 신부에게 서약하겠습니다. 신부 박기쁨 양이여, 지금 곁에 서 있는 신랑 김이삭 군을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그대의 남편으로 영접하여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강건하거나 병들거나 부유하거나 가난하게 되는 모든 경우에서 사랑하고 존중히 여기며 도와주고 보호하며 진실한 부부로서 일정한 부부의 대의와 정조를 지키기로 하나님 앞과 이 모든 증인 앞에서 서약합니까? 네, 감사합니다. 손 내리시고 두 사람 위해서 우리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귀한 청춘 남녀가 만났습니다. 우리 하나님도 이 시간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신랑 김이삭 군과 신부 박기쁨 양의 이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양가 부모가 기뻐하고 우리 성도들이 기뻐하고 오늘 이 자리에 온 모든 하객들이 기뻐합니다. 정말 이 가정에 하나님 웃음과 기쁨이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일들로 기뻐하고 웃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하여 더 기뻐하고 웃을 수 있는 믿음의 가정이 되길 원합니다. 이 가정이 구하는 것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믿음 안에 영적으로 성장하는 귀한 가정이 되어서 정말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원하는 귀한 가정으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앞에서 기도하신 목사님의 그 기도가 이 가정 위에 그대로 응답되어질 줄 믿습니다. 양손 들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성혼 공포하겠습니다. 이제는 내가 신랑 김이삭 군과 신부 박기쁨 양이 부부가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결코 나누지 못할지니라. 아멘. 우리 두 사람 우리 하객들을 보고 우리 돌아서.